벧엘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 야곱은 영으로 난 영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로 귀향하는 길에 서 있다. 성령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로 귀향하는 길에 서 있는 성도는 어떤 모습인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있다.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 나라로 귀향하는 길에 선두에 서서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너의 그런 생각이 곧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짓는 행위임을 책망해 주셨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하나님 나라로 귀향하는 길이 어떤 길인지 전혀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조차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 쫓겨난 첫 아담의 자손들이기 때문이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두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면서 귀향하는 길에 선두에 서서 인도하고 계심을 말씀하셨다. 천하의 야곱이라도 하나님 나라로 귀향하는 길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길을 전혀 알 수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은 하나님 앞서 갈 수도 없었다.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려야만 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말씀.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신 것은 야곱보다 앞서 먼저 올라가실 뿐만 아니라 먼저 가서 귀향하는 야곱을 영접하기 위해 기다리겠다는 말씀도 포함되어 있다. 벧엘은 하나님과 첫사랑이 꽃피었던 곳이며 첫사랑의 고백이 있었던 곳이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벧엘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신 그 깊은 뜻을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해석해 주셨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준비하러 가노니. 아멘 아멘.
야곱은 자신의 다음 세대들이 저지른 일 때문에 몹시 불안해하며 공포에 떨고 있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삼십 절 말씀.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는 말씀 속에는 야곱아, 아무것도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것들을 잘 알고 있단다. 너는 벧엘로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 창세기 삼십오 장 오 절 말씀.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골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아멘. 야곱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벧엘로 향하여 떠나는 순간 하나님께서 뒷마무리를 깨끗하게 해주셨다. 마치 비행기가 평안해 하늘을 향해 근심의 땅을 차고 이륙하는 것처럼 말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는 말씀은 곧 하나님 나라로 귀향하라는 말씀이며 하나님께서 야곱을 영접하시기 위해 기다리시겠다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마음이 담겨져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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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나타.